김병준 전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과 함승희 전 강원랜드 사장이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입건됐습니다. 경찰은 이들이 백만 원이 넘는 골프 접대를 주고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백승호 기자입니다.
김병준 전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은 이천십칠 년 강원랜드 프로암 골프대회에 초청받았습니다. 경찰은 김 전 위원장이 이 대회를 통해 강원랜드에서 공짜 골프와 점심 등을 접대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기념품으로 골프 장갑 등 여러 개의 골프 용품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당시 김 전 위원장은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인 대학 교수 신분이었습니다. 경찰은 청탁금지법상 접대 비용이 백만 원 이상이면 형사 입건 대상인데 당시 골프 비용과 점심값, 기념품 비용을 더하면 백만 원이 넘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함승희 전 강원랜드 사장도 함께 입건했습니다. 이에 대해 김병준 전 위원장 측은 당시 골프비와 식사비 등이 백만 원을 넘지 않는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전 위원장 변호인 등은 경찰의 비용 산정 방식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 앞으로 치열한 다툼이 예상됩니다. 이 사건을 놓고 경찰이 정치권 눈치 보기에 급급했다는 비난도 나옵니다. 경찰은 김병준 전 위원장을 위원장 시절에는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시간을 보내다 직에서 물러난 이후에야 피내사자 신분으로 소환했습니다. 그것도 비공개로 소환해 편의를 봐줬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. 결국 정치권 눈치 보기에 급급했던 경찰은 수사를 의뢰받은 지 일 년 만에야 김 전 위원장과 함 전 사장 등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.